오늘 아침에 뮤직.
I was sitting there.
아니, 낯빛이 너무 안 좋아서.
선크림을 일단 좀 바를게요. 이거 예전에 알엠케이에서 주신 건데 잘 쓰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어, 벌써 이렇게 부셔지지 않으세요?
왜 잘 안 보여? 이렇게 롯데에서 보내주신
컬러 이 립밤을 좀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오늘의 브런치.
오늘은 이렇게 입고 지금 많이 더럽지만 이렇게 보조 가방에 귀여운 mini bag을 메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어, 귀여운 미니 가방이 될 케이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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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그 남자가 약간 죽음을 암시하는 것 같은 얘기를 해. 뭐 약간 만약에 뭐 이걸 뭐 살아있는 날이 얼마나 되겠어. 귀여운 호보백인가? 이름이 호보미니. 호보미니 백이야. 노래 되게 좋지 않냐? 아니 인스타그램 열심히 올리시더. 오, 두 시간의 대장정이었다. <laughs> 조금해서 내 손이 너무 커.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. 아, 배달 가는 나와. 오, 개구리. 오, 좋아.
여기 아마 어디 근처이면 네, 감사합니다.
예, 이미 다 말씀이죠.
아, 너무 귀엽다.
와, 우리 이월에 보고 오랜만에.
어떻게 이렇게 조그매 송편 같아, 송편.
거기 삶은 달걀
오.
이게 딱 보이게 놔야 되는데.
이게
공칠 햄이라고 그분이 되게 다 하신 거예요.
아, 계정 계정 뵌 적 있어요. 와, 진짜 멋있다. 와, 진짜 너무 귀엽다.
그래픽부터 여기 다 컨셉 다 준비해 주셨어요.
아, 거, 거울 셀카존. 으, 코어 근육이 코어 근육이 필요한 거울 셀카존. 진짜 과일인가? <laughs> 훔쳐가. 진짜 이쁘던데, 언니?
이번에 나온 것도 귀여워요.
어. 이거 진짜네? 훔쳐, 훔쳐갈게요.
진짜예요.
훔쳐갈게요. 완전 미국에 있는 데 같다.
응.
가보진 않았지만 <laughs> 드라마에서 보던 느낌.
맞아, 나도, 나도.
나는 일단 기본적으로 좀
어, 응, 정리를 좀 하자.
일단 우리는 이거는 적어도 내 생각에는 주기적으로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있거든.
응, 응, 응. 회의?
어.
어, 일요일?
음, 뭐,
나는 평일도 괜찮아.
응. 그, 이- 생각 좀 해볼게. 여자친구랑 스케줄을 맞춰볼게, 나도.
맞아.
어.
감사합니다. 와우. 와우. 감사합니다. 와우. 음.
아이고. 안녕. 아, 반갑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와우. 오.
근데 그 운영했던 같이 운영했던 애한테 경찰한테
주먹을 쥐고 메뉴를 고르는. 네.
걔는 그치 다른 뭐 뭐 몸에 몸에 문신
주먹 남자야, 주먹 남자.
아 몸 문신 있는 거.
오. 어, 감사합니다.
서로 얘 공익으로 왔잖아.
감사합니다.
서로 뭐 얘기를 하는 거야. 너는 뭐 때문에 못 들었냐는데. 근데 걔는 아니지. 걔는 걔는 어, 훈련소에서.
어, 어, 어.
근데
반갑습니다.
그 와중에 걔가 되게 좀 이렇게 있으면서 야, 손님 손님 막 얘기를 하는 거야.
와우. 음.
근데 내가 딱 보는데 발목에 요만한 장.
어, 용, 이제 깨끗하네. 어, 깨끗하게 한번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. K 홀더. 응. 응.
비싼 과일 먹는 거라서 찍어보는 겁니다. 사과 먹었으면 안 찍었거든.
사과 무시는 사과 비하 발언 사과하세요.
이거 아니야, 사과 제일 좋아하는데. <laughs> 죄송합니다.
사과하세요.
사과님 죄송합니다.
무슨 소리? 티비 고장난 줄 알았어.
어.
아, 커피 같다. 안녕. 아이고 피곤해. 아이고 졸려. 오, 짜파게티를 끓여요.
하울 정식 분식 버전입니다.
음.
남 먹긴 싫고 남 주긴 아까우세요? 이런 비유 싫은데 어쩔 수 없이 나오네요.
와, 진짜 좋아. 팬이야, 나.
그런 말이 아무렇지 않게 나와?
자기처럼 나가라고? 다. 네, 안녕. 택배 왔습니다. <laughs> 무슨 미취학 아동이 베개를 벗고 있나요? 아동 노동 착취 아닌가요?
심지어 남의 우편물에 입까지 대기 시작한다.
오늘은 아마도 생리 예정일이라서 컨디션이 아주 안 좋긴 하지만 또 계속 하염없이 뭐가 먹고 싶은 그런 날이네요. 유난히. 어, 갑자기 거울 보는데 너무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? 올해는 생일 선물로 저에게도 애플워치가 생겼는데요. 문제는 핸드폰이 너무 옛날 기종이라서 연동이 안 돼가지고 어제 밤에 업데이트를 좀 했습니다. 와우. 영롱. 팝업 행사에 놀러갔다 선물 받아온 mini bag입니다. 완전 귀엽죠? 어, 오늘은 삼각김밥 안 먹을 거라서 여기 두 가지 립밤을 넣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손이 많이 탔네. 음, 오늘은 좀 봄날처럼 아부아의 핑크 니트에 마지셔우드 삼각김밥 전용 가방? 그리고 여기 아니 좀 눈부셔. 아니 좀 뭐랄까 좀 잠바 안 입어서 추울까봐 걱정되기는 하지만 왜 이렇게 화질 이상하지? 아무래도 추워서 집에 옷을 갈아입으러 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아직 춥다. 아이고, 아이고. 날씨가 아주 끝내줍니다.
벤츠. 신형 벤츠에도 다 똑같이 들어가는데 주차시 녹화 안 되고 해상도 낮고 어, 약간 말이 많아.
어, 나 뭐 먹지? 어... 아, 맛있겠다. 음!
우와. 오.
랑 그리고 치즈가 올라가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드세요.
감사합니다. 귀엽다. 대단한데? 우와.
이거는 이런 식으로 따르는 와인이고요.
좀 신기하다.
그저께 먹지 않았어?
아니, 오랜만에 자주 보니까.
와, 아니 진짜 오랜만에 마신다.
아니, 너무 높으면 좋은데 이렇게 이렇게.
핸드폰? 엉덩이에. 거품쇼. 거품쇼야. 아, 노는 건 정말 체력이 중요합니다. 아, 여러분 놀 수 있을 때 노세요. 저는 이제 체력이 고갈되어서 더 신나게. 동영상인가? 사진인 줄 알았는데. 아, 다리가 아, 하나도 안 힘드네. 하나도 안 힘드네. 아, 노인들은 어떡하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?